안녕하세요, 윤유라입니다. 오늘은 멜번에 대한 흥미로운 팩트와 알아두면 유용할 수도 있는 깨알 같은 정보, 그 첫 번째 편입니다. 아무래도 첫 에피소드인 만큼 멜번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살고 있는 브런스윅이라는 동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브런스윅이라는 동네는 멜번 씨비디에서 북쪽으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동네인데요. 우선 시티로 오고 가는 교통수단이 편리해서 시티에 직장이 있거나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브런스윅을 통하는 가장 큰 길은 시드니 로드인데요. 이곳을 중심으로 많은 상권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브런스윅으로 오실 때 타는 십구 번 트램도 이곳으로 다니고 기차역은 브런스윅 스테이션, 주얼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브런스윅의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면 원래 이곳은 워런저리라는 부족들이 천팔백삼십 년도 백인들이 정착하기 전에 사냥을 하면서 살고 있었대요. 백인들이 정착한 후 에드워드 스톤 파커라는 사람이랑 토마스 윌킨슨이라는 사람이 천팔백사십 년도에 이 지역을 사면서 브런스윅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네요. 천팔백구십이 년도에 최초로 지어진 리트리트 호텔을 포함해 그 당시 지어졌던 건물들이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어 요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쏠쏠한 재미가 있습니다. 나만 재밌나? 역사는 여기까지 아주 간단히 알아보았고요. 지금부터는 동네 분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브런스윅은 힙스터 동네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브런스윅은 젊은 다문화가 모여 사는 곳으로 이곳에서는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르고 빈티지를 즐겨 입으며 에코백을 메고 그린당을 지지하며 외국 영화를 논하는 힙스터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시드니 로드를 끼고 브런스윅에는 정말 많은 op shop이 있는데요. 이곳은 항상 패션 아이템을 찾는 패셔니스타에서부터 단순히 구경을 하는 사람들로 항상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가끔 구경 가서 괜찮은 아이템을 득템했는데요. 요런 로퍼나 요런 운동화를 득템했습니다. 디자인으로 유명한 알엠아이티 대학교의 브런스윅 캠퍼스가 이곳에 있고 스페셜티 커피집이 많으며 유명한 local craft beer도 많이 있습니다. 아트 갤러리, 디자이너 공방들이 많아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따로 수업을 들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제 와이프도 최근에 도자기 공방에서 수업을 듣기 시작했는데 꽤 재미지다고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뮤직 페스티벌이 있는데 볼거리, 먹거리가 넘쳐나고 젊은 디자이너들의 상품도 득템할 수 있어서 기회가 되실 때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활기차고 멋스러운 동네도 한 가지 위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치안입니다. 이천십이 년 여성이 납치돼 살해되는 무서운 사건이 있었고 불과 작년엔 공원에서 공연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여성 코미디언이 살해되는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구글에 브런스윅은 이라는 검색어만 쳐도 브런스윅 치안, 브런스윅은 살기 안전한가요? 와 같은 연관 검색어가 자동 완성되는데 항상 이런 무서운 일들이 우리 주위에 실제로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멜번에 대한 흥미로운 팩트나 알아두면 유용할 수도 있는 깨알 같은 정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동네를 소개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 멜번에 대해 알고 싶은 점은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주로 와요. 내가 살몬 쏠게요. 와요, 와요.